지금 마이너스 50%. 저한테 카카오를 사라고 할 때 저한테 이런 얘기를 합니다. 카카오 사라. 그래서 제가 아, 형 왜 괜찮아 카카오? 그러면 일단은 굉장히 한심하다는 표정부터 시작을 해요. <laughs> 이렇게 막 요런 표정 딱 짓습니다.
아, 너무 웃겨.
너 카카오 써 안 써? 씁니다. 너네 부모님 써 안 써? 씁니다. 야, 전 국민이 다 쓰잖아. 이거는 무조건 잘 되는 수밖에 없어. 나라가 망하지 않는 이상. 아, 형 오케이. 카카오 삽니다. 지금 마이너스 50%.
와.
카카오. 왜 마이너스 50%예요?
자, 마이너스 50이죠?
기억나시죠? 예.
이때가 뭐예요? 물타기 할 때입니다. <laughs> 자,
되게 길게 하네요.
더 들어가.
제가 마이너스 10에 물타기해서 마이너스 50까지 온 거예요.
자, 얼마나 좋아요. 이 좋은 기업이 이렇게 사기 좋은 가격이 됐어.
아, 좋아?
더 들어가.
더 들어갑니다. 아, 더 들어갑니다.
예. 자, 서동주 씨.
네.
저 살려고 카카오.
지금 카카오 들어가세요. 그러면 적어도
아, 카카오 더 들어갑니다.
저 오늘 들어갈게요.
네.
제 반값에 사는 거잖아요.
아.
그 이긴 거지, 그럼.
이긴 거지.